오늘은 데드리프트와 뭐 벤치프레스 그리고 어, 스쿼트, 가벼운 싱글까지 이렇게 운동을 했습니다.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어, 스피드 훈련을 했는데 어, 무게는 이백 킬로그램 정도로 고정을 하고 어, 세트 간 쉬는 시간은 일 분으로 제한을 해서 어, 한 번씩 총 십 세트를 했습니다. 어, 제가 오늘 계획했던 거는 어, 쉬는 시간을 일 분씩 가져가면서 만약에 알피 구가 된다면은 그 전에 훈련을 종료하고 어, 구가 안 된다고 한다면 그래도 최대 한 십 회까지 할 생각을 갖고 훈련을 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백이 가벼워가지고 어, 제가 계획했던 강도보다는 안 나왔는데 다음에 이 훈련을 할 때 한 이백십 정도로 하면은 저에게 딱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스쿼트 매일하기를 하시면서 만약에 제가 하는 방식인 스쿼트 매일하기를 따라 하시는 분들은 어, 보통 데드리프트를 어떻게 어, 가져가야 될까에 대해서 고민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데드리프트의 비중을 높여버리면은 스쿼트가 제대로 안 되고 어, 그렇다고 데드리프트를 안 할 수도 없고 이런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일단은 어, 내가 어느 정도 상급자에 가까우신 분들은 내가 주로 어, 향상시키고 싶은, 어, 내가 키우고 싶은 운동을 정해서 그걸 하나를 위주로 하고 나머지는 그거를 잘하기 위해서 보조로 맞춰가는 어, 느낌을 가져가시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 컨디션을 관리하기가 좋습니다. 데드리프트를 스쿼트 매일하기에 맞춰서 가시려고 한다면은 어, 데드리프트를 전처럼 볼륨을 많이 가져가는 느낌보다는 약간 피로도가 덜하면서 어, 훈련을 지속할 수 있는 훈련들로 구성하시면 좋은데, 여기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데드리프트 그냥 헤비 싱글 하나 하고 끝내는 것, 이것도 너무 자주 하면은 문제가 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적당하게 내 몸의 컨디션을 보면서 가져가신다면 그래도 몸에 큰 데미지가 없습니다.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데드리프트를 헤비 싱글 하는 방법도 있고, 어, 그게 아니라면 제가 오늘 한 데드리프트처럼 약간 스피드 워크아웃 이런 느낌으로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인 중량을 정해놓고 뭐 한두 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트 간에 쉬는 시간은 일 분 이내로 제한을 해놓고 한 십 세트 정도를 생각하고, 어, 수행을 하는 겁니다. 이때 그 알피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내가 미리 정해놨던 알피, 뭐 알피 구가 되면 십 세트 하기 전에 종료를 하고, 이런 식으로도 데드리프트를 가져가는 것도 어, 괜찮습니다. 총 운동 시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또 이렇게 그렇게 가볍지 않은 무게로 훈련을 하기 때문에 데드리프트의 셋업이나 이런 스킬 연습하기에도 좋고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훈련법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볼륨이 너무 적다, 어, 이런 후면사슬의 자극이 너무 적다라고 느낄 때에 대한 또 다른 훈련법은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어, 잘 섞어서 하시면은 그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는 특히나 어, 알피가 뭐 높게, 뭐 알피 칠, 팔로만 한다고 해도 굉장히 무거운 무게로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무겁게 하지 말고 어, 약간 그거보다는 훨씬 낮게, 제가 생각하는 이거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원 알엠으로 어, 대비 퍼센트로 표현하기는 좀 쉽지 않고, 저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으로 열 번씩 삼, 삼, 사 세트 하는 게 가장 느낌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나만의 어, 훈련 중량을 경험을 통해서 어, 적용시키면은 괜찮을 겁니다. 내가 볼륨이 좀 부족하다 뭐 이런 느낌들이 있습니다. 이런 걸 잘 맞춰서 제가 말씀드린 방법들을 어, 데드리프트를 할 때 적용을 시켜 보시면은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도 어, 데드리프트를 향상시키는데 꽤 도움이 됩니다. 왜냐면은 스쿼트도 어떻게 보면은 어, 데드리프트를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스쿼트를 매일 하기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어, 이런 훈련법들을 데드리프트에 적용을 해서 한번 수행을 하시면은 피로도 관리도 훨씬 괜찮아질 겁니다. 아이디 직장인님께서 어, 데드리프트를 할 때 midfoot을 어, 바벨의 위치를 midfoot보다 약간 앞에 두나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midfoot의 위치보다 아주 약간 영 점 오 인치 정도 앞쪽에 두는데, 이게 제가 느끼기에는 셋업할 때 좀 더 안정감이 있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어, 이런 방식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알고 계신 어, 스타팅 스트렝스에서 설명하는 똑바로 선 상태에서 정강이가 에서 일 인치 떨어진 위치에 바벨이 있게 하는 방법, 그게 midfoot은 맞는데 어, 저는 데드리프트를 지금까지 많이 해봤는데 그 방식보다는 제가 지금 하는 방식이 어, 여러 가지 상체의 타이트함, 다리의 타이트함을 가져가는데 좀 더 느낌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어, 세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몸을 단단하게 만들고 필요 없는데 힘을 빼고 또 필요한데 힘을 주는, 그런 게 가장 중요한데, 여기서 정강이가 너무 어, 바벨과 가까워져 버리면은 그게 잘 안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데드리프트를 수행하실 때 어, 정강이에서 일 인치 떨어진 그 midfoot의 위치, 어, 그, 그 위치에 바벨이 오는 게 맞기는 하지만 한번 유연하게 생각을 가져서 그 자세로 내가 처음에 바벨을 들 때 바닥에서 잘 안 뽑힌다 하면은 그거보다 약간 바벨이 앞에 있게 하는 것도 어, 괜찮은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